가수 설운도가 육십칠 세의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이 비보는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믿기 어려운 소식이었습니다. 설운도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추억을 안겨주었던 그였기에 그의 부재를 받아들이기란 더욱 쉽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설운도에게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아무도 그의 몸속에서 조용히 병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조차도 자신의 몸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입니다. 조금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라고, 잠깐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자신을 다독이며 무대를 지켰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설운도는 갑작스럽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가족과 소속사 관계자들은 그를 급히 병원으로 옮겼고 의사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중대한 진단을 내렸습니다. 생각보다 병세는 훨씬 깊고 무거웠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설운도는 병원 침대 위에서 긴 사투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병실은 늘 조용했습니다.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은 따뜻했지만 병실 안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설운도는 무거운 기계 소리에 의존해 숨을 이어가며 깊은 잠에 빠진 듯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손을 꼭 붙잡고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고 곁을 지켰습니다. 그의 손은 여전히 노래하던 그 손처럼 부드럽고 따뜻했지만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가끔씩 설운도는 눈을 천천히 떴습니다. 그러나 말은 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눈빛으로, 미소로 자신이 아직 가족과 팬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 미소 너머로 스치는 아련함과 미안함이 보는 이들의 가슴을 찢어 놓았습니다. 병원 복도는 설운도의 오랜 동료들과 후배 가수들, 그리고 소속사 직원들까지 발길을 끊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그의 노래를 조용히 틀어놓고 눈시울을 붉혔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와 함께했던 추억을 조심스럽게 나누었습니다. 형님은 언제나 무대에 있을 때 가장 빛났어요. 설운도 선배님은 우리 모두의 따뜻한 등불이었어요. 그렇게 모두가 한마음으로 그의 쾌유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냉정했습니다. 설운도의 병세는 호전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 깊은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가족들은 매일 기적을 바랐습니다. 그의 아내는 손을 꼭 잡고 끊임없이 작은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설운도가 눈을 뜰 때마다 가족들은 환하게 웃으며 그를 반겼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점점 약해져만 갔습니다. 설운도는 병상에서도 노래를 떠올렸습니다. 무의식 중에도 입술을 약하게 움직이며 자신이 사랑했던 무대를, 팬들을, 그리고 가족을 마음속에 품었습니다. 그는 늘 노래는 나의 삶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삶의 끝자락에서도 그에게 노래는 빛이었고 희망이었고 마지막 남은 숨결이었습니다. 그를 아끼던 팬들도 소식을 듣고 몰려들었습니다. 병원 앞에는 수많은 꽃다발과 손편지들이 쌓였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꼭 일어나 주세요. 당신의 노래는 아직 우리에게 필요해요. 익명의 팬들이 남긴 메시지 하나하나가 병실을 향한 따뜻한 바람이 되어 닿았습니다. 설운도는 그렇게 사랑하는 이들의 따뜻한 손길과 수많은 이들의 간절한 마음을 가슴에 품은 채 긴 여정을 이어갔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속에서 모두가 숨죽이며 그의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희망을 걸었습니다. 가수 설운도는 그렇게 병상에서도 마지막까지 노래를 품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바래지 않는 그의 진심, 그 따뜻한 마음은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설운도의 삶을 돌이켜보며 그의 길이 얼마나 고귀하고 빛났는지를 다시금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설운도는 데뷔 이후 수십 년간 끊임없이 무대를 지켰습니다. 다 함께 차차차, 삼바의 여인, 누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세대를 초월하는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설운도가 걸어온 삶의 흔적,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 그리고 시대를 아우르는 감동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세대가 그의 노래로 위로를 받았고, 아버지 세대가 그의 음성에 힘을 얻었으며, 젊은 세대마저 그의 무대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설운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시대를 관통하는 진정한 국민 가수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주었습니다. 누구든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웃고 울고 때로는 위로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운도는 또 하나의 특별한 소식을 세상에 전했습니다. 국기원, 대한민국 태권도의 심장이자 세계 태권도의 중심 기관이 설운도를 국기원 홍보대사로 위촉한 것입니다.
국기원은 태권도의 긍정적 이미지를 세계에 알리고 주요 정책과 사업을 널리 홍보하기 위해 설운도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위촉이 아니었습니다. 설운도의 삶과 철학, 그리고 그의 따뜻한 품성은 태권도의 정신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태권도가 신체의 단련을 넘어 인격 수양을 추구하듯 설운도의 음악 또한 단순한 유흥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위촉장을 받은 설운도는 소감을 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권도와 음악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래 하나에도 정성과 혼을 담아야 감동을 줄 수 있듯이 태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기원 홍보대사라는 큰 역할을 맡게 되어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인 태권도와 국기원을 위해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습니다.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새 병세로 몸이 무거워졌음에도 그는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사람들은 다시금 설운도라는 이름의 깊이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늘 자신보다 더 큰 가치를 위해 노래했고 이번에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유산인 태권도를 위해 마음을 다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동섭 국기원 원장 또한 깊은 존경을 표했습니다. 설운도 씨를 홍보대사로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태권도는 대한민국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국기원과 설운도 씨가 만나 태권도 문화 확산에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인사치레가 아니었습니다. 설운도는 그 이름만으로도 무게를 가진 인물이었고 그의 참여 자체가 국기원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위촉장 수여식 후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은 설운도를 위한 특별한 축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약 십오 분 동안 이어진 공연은 품새, 격파, 호신술 등 태권도의 다양한 매력을 담아냈습니다. 설운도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시범단의 한 동작, 한 동작을 감탄하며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손뼉을 치며 환호했고 때로는 감동에 겨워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은 관객이 아닌 진심으로 태권도의 정신을 이해하고 아끼는 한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설운도는 공식 석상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국기원의 홍보대사로서 역할을 성실히 수행했습니다. 태권도처럼 음악도 사람을 단단하게 합니다. 몸이든 마음이든 삶을 지탱하는 힘은 결국 스스로를 믿고 단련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그의 말은 곧 그의 삶이자 신념이었습니다. 설운도는 그렇게 마지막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성실히 해냈습니다. 병상에서도 태권도의 가치와 자신의 음악을 이야기하며 누군가를 위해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무엇이 진정한 삶의 품격인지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를 기억하는 이들은 말합니다. 설운도 선생님은 노래하는 철학자셨습니다. 인생을 노래하고 사랑을 노래하고 사람을 노래하셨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신의 존재로 세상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병원 복도에 울려 퍼진 그의 노래, 누이의 마지막 소절이 오늘도 사람들의 마음에 깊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가야지, 가야지, 저 멀리. 설운도는 그렇게 노래하는 인생으로 사랑을 남기고 따뜻한 미소와 함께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태권도의 세계화를 위해 국기원의 홍보대사로 위촉된 설운도 씨. 수여식장에서 그는 깊은 책임감을 이야기했고 태권도 시범단의 열정 어린 무대에 진심 어린 박수갈채를 보내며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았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알다시피 설운도라는 이름이 빛나기 시작한 것은 단순히 한 장르, 한 영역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아직 이름조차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던 무명 시절. 설운도 씨는 펑크와 소프트록을 오가는 밴드 트리퍼스의 대타 보컬로 음악 인생을 시작했다. 나이트클럽에서 밤낮 없이 무대를 오가며 때로는 장발의 자유로운 모습으로 관객과 호흡했다. 그 시절은 녹록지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남다른 감성과 힘을 품고 있었다. 설운도 씨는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싱어송라이터로 자리매김했다. 삼바의 여인, 너만을 사랑했다 등 수많은 명곡을 직접 작곡했으며 동료 가수들도 그의 곡을 받아 히트시키는 경우가 부지기수였다. 그의 음악에는 항상 진심이 깃들어 있었고 그 진심은 세대를 넘어 모두에게 닿았다. 그의 음악적 여정에는 배우자인 이수진 씨가 함께했다. 이수진 씨는 작사가로서 설운도 씨의 대표곡 다수를 탄생시켰으며 두 사람은 음악을 매개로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해왔다. 특히 이집 히트곡 여자 여자 여자의 탄생 비화는 설운도 씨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일화로 남아있다. 음악뿐만 아니라 설운도 씨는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 가까이 호흡했다.
일요일, 일요일 밤에서는 유쾌한 코미디 연기를 선보였고 시네마 천국에서는 미녀와 야수의 왕자 역을 맡아 순수한 매력을 발산했다. 티비 인생극장에서는 이휘재 씨와 함께 악질 직장 상사 역을 소화해내며 가수 이상의 다재다능함을 입증했다. 이천십육 년 그는 신의 목소리 설 특집 무대에서 윤현석의 러브를 선곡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설운도의 진가를 과소평가했던 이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경이로움을 금치 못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감동을 전할 줄 아는 진정한 아티스트였다. 이후 마이 리틀 텔레비전, 듀엣 가요제 등에서도 연이어 출연해 특유의 따뜻한 인간미와 함께 음악적 깊이를 선보이며 또 한 번 대중을 매료시켰다. 라디오 드라마 케이비에스 무대에도 특별 출연하며 오십여 년을 이어온 음악 인생의 깊이를 담담히 풀어냈다. 그가 전한 감동은 단순히 무대 위의 화려함이 아니었다. 설운도는 소리 하나, 숨결 하나에도 인생의 무게와 따뜻함을 담을 줄 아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였다. 이천십칠 년에는 복면가왕에 직접 참가해 나느냐 웃기는 짬뽕이라는 이름으로 출연, 트로트를 제외한 다양한 장르를 열창했다. 특히 김정호의 이름 모를 소녀를 부른 무대에서는 판정단과 시청자 모두를 사로잡았다. 나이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어 도전했다는 그의 고백은 수십 년간 한결같이 성실히 걸어온 인생을 짐작게 했다. 이후에도 판정단으로 여러 차례 복면가왕 무대에 함께하며 후배 가수들과 대중음악계 전체에 따뜻한 응원을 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는 결코 한 시대의 유행으로 사라질 이름이 아니었다. 설운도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었고 대중의 가슴 속에 언제나 살아 숨쉬는 존재였다. 설운도라는 이름은 단순한 스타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것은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축이며 시대를 넘어 전해지는 감동의 다른 이름이다. 힘들고 외로웠던 청춘의 어느 날, 어깨를 토닥여준 노래, 가족과 함께 웃던 저녁, 배경으로 흘러나오던 멜로디, 그리고 다시 새로운 세대에게도 따뜻한 울림을 건네는 한 사람. 그는 말한다. 노래는 마음을 담아야 비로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고. 바로 그 마음을 담아 설운도는 오늘도 부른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내일을 위해. 설운도, 그 이름만으로도 충분한 감동. 그 이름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이고 희망이며 사람이다. 그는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설운도는 시대의 감성을 노래하고 상처 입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정한 이야기꾼이자 위로자입니다. 우리가 무심히 흘려보낸 삶의 순간들을 멜로디에 담아 세상에 들려주는 그 사람. 이제는 우리가 설운도의 노래에 담긴 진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일 시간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언제나 따뜻한 미소와 겸손한 마음으로 대중을 대했고 무대 위에서 한순간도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사랑이 있고 그의 눈빛에는 우리를 향한 존중이 있습니다. 그 진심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설운도를 응원해 주세요. 그의 노래를 들으면 삶이 조금 덜 외롭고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